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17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종과 같이 살라. 하나님의 종과 같이 살라. 성도는 나그네입니다. 이 말은 성도의 본향은 천국이고 당분간은 이 땅에서 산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들과 함께 살게 됩니다. 그들을 오늘 본문은 이방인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은 성도를 싫어합니다. 비방하기도 합니다. 어둠은 빛을 싫어하고 죄는 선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성도의 삶을 악평하기도 합니다. 자신들은 더 악하게 살면서 성도의 작은 실수를 엄청난 잘못으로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런 세상에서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성도로서 착하게 살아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상황, 어떤 경우는 심지어 비난을 받는 상황, 이런 상황에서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같이 한판 뜰까요? 너 죽고 나 죽자 그렇게 싸울까요? 아니면 나도 세상 사람들처럼 악한 행동을 그냥 같이 함께하면서 살아갈까요? 사도 베드로는 그런 상황에서 성도의 살아야 할 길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12절 말씀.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함이라. 성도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그런데 성도가 선한 행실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은 좋은데 사실 이렇게 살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살기가 쉽지 않은데, 그런데 나를 비방하는 사람들 앞에서 계속해서 선행을 행하며 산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 성도가 사는 길이어야 함을 사도 베드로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적용도 하고 있습니다. 13절, 14절 말씀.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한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는 말씀은 사실 어려운 말씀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심지어 로마 총독에게까지 순종하라고 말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물론 죄를 짓게 하는 일은 순종할 수 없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하나님이 허용하셨다 생각하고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왕이나 총독은 하나님이 자신을 그 자리에 세워준 줄로 알고 선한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책임입니다. 그런데 혹시 인격적이지 않은 왕과 총독이 있을지라도 죄 짓는 일이 아니라면 그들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왜 그렇게 살아야 합니까? 사도 베드로는 그 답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16절 말씀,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성도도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니 마음대로 살아도 됩니다. 그런데 성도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자유를 주인이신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자신을 종으로 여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시켜서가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 그렇게 여기는 것입니다. 종은 주인이 정하신 질서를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종은 주인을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자유인인 성도는 자신이 주인이 되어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종이 되어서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힘이 없어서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할 말이 없어서 그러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기에 종인 우리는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 중심을 가진 이들이 사는 모습을 본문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제시합니다. 17절 말씀, 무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왕을 존대하는 것, 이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스스로 종이 된 성도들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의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종은 주인이 정하신 질서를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자유인인 성도는 자신의 주인이 되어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종이 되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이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존중하며 순종하며 사랑하는 겁니다. 내가 힘이 없어 그러는 게 아닙니다. 다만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기에 종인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종이 된 사람들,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교우들이 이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게 함께하여 주십시오. 내일 주일 예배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고 무더위와 코로나 가운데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